전 시간에는 우리가 아날로그적인 곱셈기하고 나눗셈기, 그러니까 multiplier하고 그 다음에 divider, 어, 이것을 어, 구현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회로인 대수증폭기하고 역대수증폭기를 분석을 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요 식이 아마 기억이 잘 나지 않을 건데 어쨌든 간에 요게 대수 증폭기고 요게 역대수 증폭기, 역대수 증폭기라고 하는 것은 지수 증폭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 대수 증폭기는 이 엘엔 출력이 브이아이에 대해서 로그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로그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대수 증폭기고, 여기는 출력이 브이제로가 입력에 대해서 exponential 지수적으로 어, 변하니까 이거는 역대수 증폭기라고 했어요. 지수 증폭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식을 더 축약시킬 수 있는 방법들을 얘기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어, 다이오드의 역포화 전류를 일 마이크로 암페어라고 한다면은 어, 저항을 일 메가옴, 요거하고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고 이건 십의 육 승이죠. 아, 상쇄가 돼서 곱하면 일 볼트로 만들어서 R하고 I하고 곱해서 일 볼트가 되면 이 식은 마이너스 브이티의 엘엔의 브이아이가 돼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어, 요거 R하고 아이오를 곱해서 일 볼트가 되면 마이너스 이의 브이티 브이아이가 돼요. 브이티는 열전압이라고 상수니까 실온에서 이십육 밀리볼트예요. 또 이것도 이제 우리가 지울 수가 있어요. 그거는 좀 이따 보기로 하고요. 자, 그래서 먼저 곱셈기를 하는데 곱셈기의 착상은 로그를 이용한다 그랬어요. 로그의 성질 중에 로그 A 곱하기 B는 로그의 A 플러스 로그 B라고 제가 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반대로 이 A를 브이원이라고 하고 B를 브이투라고 한다면 브이원하고 브이투하고 대수증폭기를 이용해서 어, 출력을 낸 다음에 출력을 낸 다음에 그거를 어, 더해주면 이걸 하나의 우리가 회로로 생각할 수 있겠죠. 가산기. 그러면 이걸 우리가 한번 어, 블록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브이원이고 브이투가 들어갔어요. 이게 이제 대수 증폭기가 되겠죠. 대수 증폭기. 그래서 이거를 어, 더하는 거, 가산기가 되겠죠. 가산기. 그러면은 이런 형태로 될 거라고요. 이런 형태로 되는데 로그가 붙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대수 어, 증폭기가 되잖아요. 결국 이거 자체가 어, 우리가 원하는 것은 A 곱하기 B라는 거니까 여기다가 역 대수 증폭기를 이용하면 음, 이거는 로그가 되겠죠. 로그.
대수 증폭기고 이거는 역대수 증폭기를 쓰면은 브이원 곱하기 브이투 어, 곱셈기가 되는 거예요. Multiplier. 그래서 어, 요거 형태대로 그대로 이 블록 다이어그램대로 회로를 갖다 놓으면은 multiplier 회로를 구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역방향 파워 전류가 일 마이크로 암페어일 때 R을 전부 다 R을 같게 놓고 어, 이거를 일 메가로 한다면은 여기 출력은 어, 마이너스 브이티의 ln 브이원이 될 거고 여기 출력은 마이너스 브이티의 ln 브이투가 될 거라고요. 자, 근데 여기 형태를 보면 가산기예요. 자, 그럼 여기가 우리가 이걸 알에프라고 하고 알원, 알투라고 했을 때, 그랬을 때 여기 출력은 우리가 그냥 어, 여기 입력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일반식으로 생각하면 브이제로 equal 마이너스 알원분의 알에프 브이원이 되고 플러스 알투분의 알에프 브이투가 될 거라고요. 근데 지금 R이 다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브이원 플러스 브이투가 될 거라고요. 그래서 어, 요 식에다가 그대로 이 입력 브이원, 브이투를 이거라고 생각하고 집어넣으면 이걸 뭐 브이엑스라고 하죠. 브이엑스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브이티 ln 브이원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브이티의 ln 브이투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 지워지니까 브이티의 ln 브이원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브이티 ln 어, 이게 브이투가 되겠죠. 이렇게. 어, 그러면 이게 이제 최종적으로 브이제로라고 할 때 이건 역대수 증폭기니까 요식이 되겠죠. 아, 그래서 어, 브이제로는 마이너스 이의 브이티, 브이티의 브이티 ln 브이원 플러스 브이티의 ln 브이투가 되겠죠. 자, 그럼 브이티 지워주고요. 브이티 지워주고, 그러면 이거는 마이너스 이의 ln 브이원 플러스 ln 브이투가 되겠죠. 근데 로그를 더하는 거는 우리가 하나로 했을 때는 이게, 이게 ln 브이원 곱하기 브이투가 되니까 이건 다시 쓰면 마이너스 이의 ln 브이원 브이투가 되죠. 자연 로그하고 자연지수가 지워지고 마이너스 브이원 브이투가 돼요. 마이너스 기호는 뭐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그거는 뭐 바꿀 수 있으니까. 어, 반전증폭기 거치면은 어, 그게 이제 플러스로 바뀌어지니까. 그래서 결국은 브이원하고 브이투하고 곱하는 어, multiplier 승산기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제산기라고 하는데 나누기는 어떻게 하느냐? 나누기는 마찬가지로 로그 b분의 a는 로그 a 마이너스 로그 b 이런 형태로 되는데, 그럼 여기를 여기는 지금 플러스를 했지만은 아, 여기 마이너스가 돼야 이게 에, 나눠지는 거로 되니까 이걸 빼기 형태의 회로로 만들어주면 제산기가 되겠죠. 제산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눗셈기. 자, 여기 앞에는 똑같아요. 앞에는 어, 대수증폭기 쓰고 여기가 차동증폭기를 써가지고 비반전 단자 마이너스 반전 단자 쪽으로 들어오는 입력을 빼주게 되어 있죠. 이거는 R이 다 똑같으니까 어, 이게 브이 제로라고 하면은 이게 브이 원, 브이 투라고 하고, 그러면은 브이 제로는 브이 투 마이너스 브이 원이 될 거라고요. 브이엑스라고 하면 브이엑스는 비반전에서 반전 단자를 빼니까 이거는 브이엑스 같은 경우는 어, 마이너스 브이티의 엘엔 브이 투 빼기 빼기에 브이티 엘엔 브이 원이 되겠죠. 음, 그러면 이게 브이티 엘엔 브이 원 빼기 브이티 엘엔 브이 투가 돼요. 아, 이거는 어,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간단하게 쓸 수 있겠죠. 브이티의 엘엔 어, 브이 투 브이 원 이렇게 될 거라고요. 그럼 여기 V가 제로라고 하면 마이너스 이의 브이티의 브이티 엘엔 브이 투 브이 원이 될 거라고요. 이렇게. 그러면 브이티 브이티 지워지고 마이너스 이의 엘엔 브이 투 브이 원이 되는데, 마찬가지로 자연 지수하고 자연 로그 지워지니까 마이너스 브이 투분의 브이 원이 돼요. 그래서 브이 원을 브이 투로 나누는 이런 나눗셈기, 제산기가 되는 거예요. 음, 이런 회로를 좀 어려워할 필요 없이 어, 간단간단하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대로 식을 축약시켜서 생각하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걸 토대로 해서 하나의 칩으로 구성된 대수 증폭기, 어, 상용화되어 있는, 아, 그런 걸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